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눈으로 뒷살운에 해외로 진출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살이할 수 있습니다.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끌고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지는 운입니다. 외교적 순발력이 있고 통역가의 재능이 있으며 아이디어 뱅크로 창의적이며 학문과 문서에서 부친의 도움으로 변동을 겪을 수 있습니다. 친구나 친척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하거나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원거리 사업이나 해외 무역을 하거나 외국 상사에 근무하고 자식이 해외로 나가거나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해외 출입이 빈번하고 여행 중에 연애를 하거나 국제결혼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운으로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수를 배우고 편재를 보면 기술이나 예능에서 대발하고 사업가는 대부가 되고 관성을 보면 지장과 권모, 술수로 이름을 날릴 수 있습니다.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행제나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이 발전하고 가세를 넓힐 수 있고 예술 방면으로 발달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뒷살운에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고 참견을 잘하고 방랑수가 있으며 사치와 낭비를 하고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고 직장이나 거주지의 변동이 많은 운입니다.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재, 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낙방수를 겪고 이성간 불화로 이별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 약물중독, 가스중독을 조심하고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감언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되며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도난의 누명을 쓸 수 있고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할 수 있습니다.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지거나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 수표로 파산을 겪거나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하거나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아내와 직장생활을 극할 수 있고 돌발사고나 사기로 건강을 잃고 상처할 수 있고 계가 깨져 재정 파탄을 겪을 수 있습니다. 여자에게 배신이나 사기를 당하거나 돌발사고로 손해볼 수 있습니다. 이복 형제 자매로 인하여 재산 분쟁이나 불의의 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월주 편인은 남을 위해 노력을 해도 성과가 없고 경솔한 결혼으로 불만인 운입니다. 큰 재난이 발생할 수 있고 월주 편인은 생리사별할 수 있는 운입니다.
어려움이 위장하여 몰려오므로 감언이설을 경계하고 가혹한 재난이나 형벌이 몰려올 수 있습니다. 아들이 부모를 도우려 한 일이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어 손실을 겪거나 질병이나 불의의 재난을 겪고 전쟁이나 흉년으로 고통을 겪고 사기나 배신으로 재산을 잃고 세금이 과중하여 차압을 당하거나 중상모략으로 구속을 당할 수도 있고 수입은 적고 지출은 많고 보람이 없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짓살운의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면 실패수가 따르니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